올라왔는데요. 헤딩! 아, 다시 한번 슛! 올라왔어요. 헤딩! 골!
제가 축구 시작한 거는 팔십칠 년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삼십칠 년 정도, 삼십팔 년 정도 그 정도 됐습니다.
시작한 지는 한 오십 년이 넘었죠.
그저 동네에서 스쳐 지나갔을지도 모르는 우리네 평범한 어르신들. 이분들이 바로 은평구 원로축구단입니다. 이날은 지역 각지의 원로축구단들이 한데 모여 축구 경기를 펼치는 장수축구 전국대회가 열리는 날.
나는 어제 우리 그 저 그 한섭이 형이 두 골 넣었지, 그자. 내가 저녁 내 잠 한숨 못 잤어. 내 평소에 한섭이 형보다 내가 공을 잘 찬다고 생각했거든.
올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공식 대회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래, 자.
게임 방식은 리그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점수제로 하는데 어제 두 게임하고 이제 오늘 두 게임에서 이제 거기서 어, 승패하고 이제 골 득실 차로 해가지고 우승도 나오고 <laughs> 준우승 나오고 이제 그런, 그런 성격으로 하는 거예요.
또 한 번 은평구를 대표해서 그라운드 위에 서는 원로축구단, 노장, 그들만의 리그가 시작됩니다.
처음에 창단할 때 육십 대 상비단으로 창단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 구십칠 년도에 그거 만들 때 서울 시내 다섯 개 팀이 있었어요. 그래서 은평구도 어, 이거 팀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서 이제
맨 처음에는 이게 이제 그 새마을 축구로 시작을 해가지고 차츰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생활체육이 됐는데, 그 이제 우리 육십 대도 나이가 자꾸 먹다 보니까
나이 먹은 사람들이 빠져줌으로써 젊은 사람들끼리 게임을 제대로 하고, 또 나이 먹은 사람들은 나이 먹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안전하게 게임을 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결성이 된 거예요.
함께 축구 인생을 즐기기 위한 일념으로 십구 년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 동호인 열네 명으로 시작한 육십 대 상비단. 그 주축 멤버들이 어느덧 칠십 대가 되고 회원수도 점점 늘어 지난 이천십 년 칠십 대 이상으로 구성된 은평구 원로축구단이 창단됐습니다.
민득기 초대 단장에 이어 현재는 황의준 단장을 비롯한 서른다섯 명의 구성원들이 함께 이끄는 원로축구단은 구력이 대부분 삼사십 년 이상, 왕년의 고등학교나 실업팀에서 소위 공 좀 찼던 실력자들도 있습니다.
과거에 그 실업축구에서는 국민은행 대표 선수였었고, 여기 이제 농협에서 대표 선수 하셨고, 이분들은 우리가 거, 그런 데서 공차할 때는 실업축구단에서 공차한 양반들이기 때문에 이 공차는 기술은 하늘에서 땅 차이지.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양반들한테 이제 기술을 전부 배운 거예요, 우리들이.
창단 이래 왕성한 활동으로 다양한 성과를 일궈낸 원로축구단. 십구 년 동안 매년 한일 친선 축구 교류전을 개최함으로써 한일 간 우호 증진에 큰 역할을 한 것은 물론 서울시장기 축구대회에서도 이 년 연속 삼 위 입상 등 각종 축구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십오 개구 중에서 이렇게 서울시 시합에서도 거진 우리가 팔 강에 들어가요. 뭐 이런 거는 우리가 좀 자랑스럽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들의 성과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십구 년간 매주 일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이면 어김없이 그들의 홈구장에 집합하는 원로축구단.
우리 축구단의 특징이 그겁니다. 일 년 사 계절 동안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한 번도 빠짐없이 그 운동을 해요. 여기 운동장에 눈이 쌓이면 눈을 치워가면서라도 운동을 합니다.
영하 팔 도 강추위에도 예외는 없습니다. 온갖 악천후를 무릅쓰고 자체 경기를 하는 것은 기본. 인천, 안양, 부천시 등 타 원로 축구단을 비롯한 다양한 팀들과 지속적으로 친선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아, 뭐 우리가 연령대를 보면 오라버니 또 또는 아버님 시- 또 시아버님 뭐 이러한 연령대가 다 있어요. 언젠가는 저희들도 또 그 연령에 가서 또 할 수 있을런지 의문이겠지만은 아, 이게 이게 뭐 이게 좋은 거잖아요. 예. 아, 모가차.
드디어 올해 마지막 공식 대회 날. 프로 선수 못지않은 전술회의로 시작된 이날의 경기는 바로 은평구와 중랑구 간의 대결. 경기가 시작되자 은평구 원로축구단 전 멤버가 몸을 아끼지 않고 그라운드를 종횡무진 휘젓습니다.
하지만 결국 결과는 영 대 영. 승부는 비겨서 비록 순위에 들지는 못했지만 노장의 투혼만큼은 그 어떤 청춘보다 아름다웠습니다.
뭐 물론 힘은 들지만은 재미있잖아요.
나는 마누라보다 축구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우리 마누라가 한 이야기예요.
아쉬운 거 있죠. 거기 공 찬스 한 두 번 있었는데 이길 수 있는 게임을 놓쳤어요.
아, 괜찮아요. 뭐 축구는 뭐 <laughs> 그렇게 구분한 게 축구인데 뭐.
승패에 관계없이 그라운드 위에 뛰고 있는 그 자체가 즐거운 원로축구단. 하지만 그 열정도 한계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바로 경기 중 아찔한 부상 위험.
뒤에서 다리를 걸어, 새끼야.
세월을 견뎌온 몸이라는 핸디캡을 안고 매 순간 부상의 위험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젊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르지. 젊었을 때는 뭐, 어, 이, 삼 일이면 괜찮던 것이 나이 먹고 난 다음에 다치면은 한 배 이상 고통스러운 기간이 있지.
한 번 다치면 좀 오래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가 내 몸을 조심하고 서로가 위험하다 하면은 피해 주는 것이 상책이에요.
삼 년 전에 다리를 다쳐가지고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이제 운동을 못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계속 운동을 못하지만은 그래도 내가 그 한 이십 년 동안 가지고 있는 애정이 있기 때문에 그 항상 운동장에는 나옵니다.
세월의 흐름을 간직한 몸 대신 마음으로 함께 뛰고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축구는 이미 삶의 일부가 아닐까요?
생활의 일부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축구는 인생의 반려자고.
나의 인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함께 건강을 다지고 나이를 잊고 살아가는 그들입니다.
축구는 운동장에서 이루어지는 하모니라고 봐야 돼요.
협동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열한 명이 사는 거거든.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프지 않는 그런 나날들이 되고 웃음이 가득한 그런 가정이 됐으면 합니다.
다치지 않게. 은평, 은평!